아니, 캐리건 40레벨이신데도 어려워하는구만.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나 아주 어려운 거 하면 큰일 나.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laughs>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상대편 분 시청자분이면 할게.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이건 뭐야? 얘는 뭐지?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여기 세우라고? 아, 아니, 여기가 아니구나. 위쪽이네.
난 살아있다.
응? 아, 뭐야, 이거 아니야? 그거 레이저 어떻게 쏴요? 나도 쏘고 싶다. 어떻게 하지? 나도 레이저 쏘고 싶어. 응, 난 안 되는데. 자동이라고? 왜 난 안 돼, 근데?
정수가
나.
나는 수집한다.
아, 하나만 되는 거야? 한 명만? 나는 다 해야 되는 줄 알았어.
나는 변화한다.
애기 데하카. 예. <laughs> 귀여워. 그 다음 여기 세 마리 붙이고 돌리고.
듣고 있다.
먹을 거 있을까? 저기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배가 고파 꿀꺽.
모자라. 다시 다른 정수 낭비다.
그거 조금 이따 오겠습니다. 좀만 기다리십시오. 이거 때리면 되네. 좀 때리게 하고, 하고 하나 더 지어도 돼. 저 지나가는 나그 아까 보셨을까?
정수가 흐르는 곳에
때리고. 야! 점프딜.
해냈군요.
깜짝이야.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간다.
꿀꺽.
나는 따른다.
일로 와.
알았다.
야! 꿀꺽.
야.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야.
적군이 다가온다.
오호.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캐낸 것이고. 뽑고. 이거 다 되면은 바로 또 짓자.
변화가 온다.
아, 데하카 피 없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응.
알았다.
도와줄까?
나와라, 글래빅. 야가들아, 우리의 새 우두머리.
야! 헉, 케리건 엄청 세다.
정수가 모자라.
그쵸? 케리건 엄청 센데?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여기.
변화가
이거 부실 때가 아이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야!
수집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집 차도 갖다 놔야 되나봐.
정수가 모자라.
어머머머, 어머머머, 얘 너무 아픈데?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아하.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도망가야 된대. 도망가!
보고 있다.
도망가! 아, 이게 안에 있으면 안 되는구나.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깜짝 놀랐네.
나는
이제 세 구역밖에 안 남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죽인다, 뜯는다, 파괴한다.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나왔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내 차 나왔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빵빵.
수가
아직 안 되네. 안 지어져서 그런가?
수집한다.
아직 안 된다.
나는 따른다. 공허의 어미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번에는 이거 울트라 하는 거? 아, 가스 부족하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가자. 케리건 집 핑크색이야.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겁나 예뻐. 미쳤다. 케리건 하면 원래 핑크핑크한 거예요? 아니면은 저거 색깔은 랜덤으로 올리는 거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간다.
아, 이 맵 극혐이라고?
보고 있다.
같이 하는 사람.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너 똑바로 해라 이 소리신 거죠?
변화가 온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나 똑바로 할게.
듣고 있다.
알겠어. 도와줄게, 내가.
정수가 모자라. 나는 따른다.
내가 은신도 봐줄게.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몰바르가 준비됐다. 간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나는 변화한다.
열심히 할게요. 어? 팔 자라났어.
변화가 온다.
됐다. 가자.
정수가 흐르는 곳에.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알았다.
외국 친구인가 봐요.
보고 있다. 나는 따른다.
그 런이래. 도망가라는 건가?
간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튀어! 응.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이놈이!
정수는 내가 갖는다.
뭐 오는데 위에서? 기분 탓인가? 캐리건이 막아준다. 오, 고마워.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이것도 3마리 뽑을까? 얘 귀엽더라요. 귀여우니까 3마리만 뽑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모든 것은 변한다.
근데 데하카 클 데가 없다, 맞지? 클 데가 없다. 모아야 되는데 모을 데 없네.
알았다.
뮤탈 엄청 빨라.
보고 있다.
뮤탈만큼 빨랐으면 좋겠다, 데하카도.
나는 따른다.
가자.
정수가 모자라.
자, 너 여기 숨고 너는 일로 와. 여기 숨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맞다. 뮤탈 업글할까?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이거 어디 갔어? 왜 안 지어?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가스 부족해서 아까 못 채웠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수집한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보고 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캐리온한테 가주자. 저 가줘야 돼. 여기 같이 안 다니면 민폐라 그랬거든요. 빨리 가서 도와줘야 돼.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정수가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거 유물 갖고 오자, 일로. 일로 와.
정수가 많다. 나는 따른다.
안 돼!
보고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어쩌?
내가 지켜줄게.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잠깐. 아, 내 친구들 너무 아프구나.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보고 있다.
여기 뭐 오는데 기분 탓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봐봐, 어?
싸워라, 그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안 돼, 데하카야.
정수가 모자라.
안 돼, 뮤탈 죽는다. 안 돼!
내가 갖는다.
이놈이?
정수가 모자라.
유물 트럭 어디 갔어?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나와라, 벌레야.
됐지? 이거 갖고, 일로 와.
듣고 있다.
극딜하러 갑시다. 차.
정수는 내가 갖는.
훌륭합니다.
됐지, 됐지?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이거 한 거 아니야, 나? 어, 아니야? 아, 너무 아파, 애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나는 변화한다. 저들을 기다린다.
됐죠? 이제 도망간 다음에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
보고
그치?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도망가!
어서요!
변한다. 간다.
휴.
정수가 모자라.
아이, 그럼요. 저의 또 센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올라가는, 아, 여기구나.
나는 따른다.
<laughs> 센스라고 우겨놓고서는 올라가는 길을 몰라.
있다.
아직 두 구역에 트럭을 갖다 놓아야 합니다.
됐다.
내가
여기네? 이번엔 여기에요. 이거 뚫어놓자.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얘들아, 니넨 천천히 와. 내가 앞장설게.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공중공격 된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너무 좋았고.
몰바르가 필요.
어쩔
은폐된 적이 있다. 주의해라. 흐르는 곳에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은폐된 적이 있다고? 막을 수 있지? 나 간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아! 아! 너무 아프구나. 잠깐만. 틀어. 띠띠빵빵. 안 돼, 이놈아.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지금 공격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얘 4번에다 해놔야겠다. 뭐야. 뭐예요? 또? 아, 쟤는 저기 하겠지? 내가 여기 할까? 잠깐만. 이거 얘가 막 파바바방 쏘는 애 아니야? 그죠? 얘 이거 미리 갖다 놓고.
어쩔 그거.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안 돼, 유물 들어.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안 돼! 저 먹어. 저거 빠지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너무 아파.
약해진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깜짝이야. 유나시님 13분 호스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호스팅 감사합니다. 나나, 나나. 난민분들 어서. 안 돼! 내 뮤탈 다 죽었어! 안 돼! 도망가야겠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잠깐만. 캐리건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laughs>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뭐? 기지가 공격받는다고? 안 되는데요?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싸워라, 레벡.
적과 교전 중이야.
나와라, 벌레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적을 붙잡았다. 어서 이제
루나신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송 고생하셨어요. 난민분들도 어서오세요. 스린이라 많이 답답하실 텐데.
메비우스의 연구 전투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laughs> 어서오세요. 쑥떡쑥떡 월드 온 걸 환영해요. 아, 루나신님 팔로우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호스팅 리액션으로 뮤타를 전멸시켰다고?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아, 아니, 그것은 아닌데. 잠깐만. 나 너무 정신없어. <laughs> 잠깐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이거 정리해야 돼. 잠깐만, 애들 다 빠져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도망가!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안 돼! 티티! 여기 아래 정리해야 되나봐. 대부분 시체라고? 아니에요. 뭐 피곤해서 다들 주무시러 가셨을 수도 있고. 어쨌든 마음이 감사한 거죠. 방송 고생하셨어요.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됐다. 알겠다는 그루로. <laughs> 알겠다는 그. 아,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아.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얘들아 미안하다. 너희 나오자마자 죽을 뻔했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가자.
적들이 온다.
어머.
빠르게 공격해라.
안돼, 잠깐만. 노인 빠져있어봐. 노인 죽으면 안 돼. 냠!
뭘 바르다 준비된다.
빰빰빰. 어머머머, 어머머머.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뭘 봐라. 가자, 가자. 옴냠냠. 와, 근데 캐리건 진짜 안 죽는다. 대박인데요? 진짜 안 돼! 퐁.
엄청 강력한 친구네 진짜.
보너스 목표 완료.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아, 공세 그만 몰아치면 안 되나? 그만 몰아치면 안 되나? 저. 냠. 트럭 갖고 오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털들 부르고 W 쓰고 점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잡아버리시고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어머. 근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엄청 막 안 돼! 안 돼! 얘들아. 죽었어. 그냥 누가 공격하는 소리를 내었어. 오케이. 깨버려. 아고 죄송합니다. 하나 더 있었구나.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안 돼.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
뇽. 야. 얘들아 이제 공격해도 돼. 와주렴. 야.
어쩔.
너도 공격해줘. 야, 데하카 피통 봐. 이거 비행선 먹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있잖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차. 안 돼. 그만 좀 터뜨려. 야. 아, 미안. 캐리건님 지금 방어해주고 다른 거 하고 계신가 봐. 내가 이거 해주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냠. 이거 후하고 뿌리고.
트럭 하나 더 처리했군요.
도망가는데? 도망가! 오호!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탄할 겁니다.
나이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해내지 못할 겁니다.
요호! <laughs> 와, 깼다. 와, 엄청 무서웠네.